어?
좋네 여기. 흡수하고 싶다.
<laughs> 이 팀? 사람 너무 많지 근데. 아, 해도 괜찮긴 하겠다. 회비가 많이 거치니까 뭐 3시간 해도 되는 거고, 그치? 이야, 씨, 요건이.
풀 파워 쓸 때 같다.
아, 잘 줬는데. 바로 때렸어야지. 아, 나이스. 오늘 잘하네. 요건이 나이스. 수민아, 미안해. 잠깐만. 잠깐만 해줘.
친구가 중앙에서 계속 해주네.
응, 잘해.
저 친구가
어, 체력도 좋고. 좀 약간 힘 빼고 하는 것 같은데? 딱 봐도. 한 80 정도 하는 것 같아. 잘해. 운동신경 있어, 확실히. 때려야지. 그치. 어. 왼발이라서 킥도 좋고. <laughs> 영호야, 걷어야지. 걷어. 걷어, 임마, 걷어.
영호 저걸 똑바로 날리는 거 아니야? 영호 이제 숨 찬다 이제.
잘하네, 확실히. 저분이. 어. 아이고.
아!
뭔 소리야?
좋아, 같이 내려갑시다. 오케이, 컷. 바로. 오. 왜 넘어졌어?
괜찮아? 어, 나 못 봤어.
네, 플레이하세요.
못 봤어. 넘어진 것도 못 봤어.
그러니까 나도 몰랐어. 우리도 저런 패스 한번 해보자. 원터치 패스. 따닥.
나는 항상 원터치로 하려고 노력하잖아. 근데 원터치 맨날 슈팅을 해서 그렇지. <laughs>
이번에 한번 해보자.
사실 원터치로 하는 게 좋기는 해, 사실.
서로 위치 확인하고.
맞아. 보고. 드리블 한번 치는 것보다. 아, nice.
아, 라인 미스. 어허, 나이스 슛.
Nice, nice.
공 반대로 반대쪽. 가운데 너무 들어가 있어요, 지훈 씨.
영호 봐. 그치, 나이스 패스 좋다.
나이스.
와. 와, 진짜 좋았는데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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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와.
아, 좋았다. 아, 패스 좋았네.
아, 까비 까비. 자, 아, 까비.
뒤에 줘, 뒤에 줘, 그치.
이거 지금 저번 주 못해서 지금. 사이드 있다.
야, 진태형보다 빠르네. 와.
Nice nice nice. 좋아 좋아 좋아.
1대1인가?
그런 것 같아.
1-1이야, 1-1?
1, 2 넣었나? 아, 효건이 넣었잖아.
효건이가 넣었잖아. 1-1 같은데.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민석 하나 해보자. 하나 해보자.
와, 좋다. 와, 킥.
Nice kick, nice kick.
아, 뛰어봐 하고 딱 정확하게 주네.
민서가 잘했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나이스. 자, 올라가자. 같이 올라가.
아, 나이스. 아이, 진태형. 까비. 그렇지.
동훈아 살짝.
왜?
11분 내면 맞죠.
어.
나 뒤에도 있어요. <laughs> 안 맞아 자꾸.
이제 한 10초?
1분 남았다 얘기할게요.
응, 이제 콜 해줘. 1분.
1분 남았습니다. 자, 1분이요. 얼마 안 남아서 조금씩 움직여.
아, 잘했는데.
아, 영우 나이스. 좋아, 좋아. 여기 한 번 더, 한 번 더. 영우 마무리하자.
30초, 30초. 아, 30초. 막공 해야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막공 할게요, 막공.
네, 막공 할게요.
나가면 끝낼게요. 오.
안 끝났어, 아직 끝났어요, 아직. 끝까지, 끝까지. 가자, 가자, 종훈아 가자. 힘 나왔다.
이제 끝내야 되는데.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아. 끝낼게요.